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새로운 지역 오르비스가 나와서 드디어 이제 요람 말고 다른 새로운 사냥터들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과연 요람보다 좋은지 혹은 아이템들은 어떤 걸 먹을 수 있을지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레벨은 오십구 레벨 전사 spearman이 기준이고요. 직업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익숙한 요람입니다. 요람은 우선 기본적으로 오른쪽 사, 오, 칠 층짜리가 아니라면 한 시간에 보통 이십만 이상의 경험치를 챙길 수 있습니다. 저는 왼쪽 사, 오, 칠 층으로 한 시간 플레이하였고 경험치는 이십일만 정도 먹었습니다. 요람의 주요 드랍 아이템으로는 손즈와 금비, 그 밖에도 드레이크 피와 각종 버프 아이템 등 다양한 파밍 요소가 있어서 자본 수급이 원활합니다. 단점으로는 파티 모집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너무 먼 던전 등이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은 오르비스 구름공원 사입니다. 구름공원 사는 기본적으로 삼 인 팟을 구성하여 일 층, 이 층, 삼 층 구역별로 나누어서 갑니다만 일 층이 지형적으로 많이 유리합니다. 보통 썬콜이나 사수 등이 주로 갑니다. 저는 삼 층에서 플레이를 하였고 경험치는 한 시간 기준 십칠만에서 십팔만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. 주요 드랍 아이템은 신발 점프력 십 퍼센트 혹은 망토힘 백 퍼센트, 노란 우산 등 요람보다는 좀 더 가치있는 아이템을 파밍할 수 있었습니다. 장점으로는 몬스터가 기본적으로 저렙이라 그런지 몸빵으로 맞을 시 별로 안 아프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전사의 경우 그냥 몸박하면서 때리시는 걸 추천합니다. 단점으로는 지형이 매우 구립니다. haste 없는 전사가 사냥하기에는 다소 불편함이 상당합니다. 지형 문제로 잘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앞서 말한 경험치보다 더 먹을 가능성도 존재하긴 합니다. 추가로 기타템을 상점에 팔지 말고 찰리 중사에게 가져다주면 투방 십 퍼나 방방 십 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얼어붙은 빙판길 이에 도착했습니다. 헥사팟으로 실험을 하고 싶었지만 헥사팟을 가기에는 레벨이 너무 낮아서 혼자 사냥하고 있던 사람의 도움을 받아 빙판길 이에서 사냥을 해봤습니다. 삼 인 팟으로 진행을 했고 경험치는 한 시간 기준 십칠만 정도 먹었습니다. 드랍템으로는 장공 육십 퍼와 망토 민첩 육십 퍼 등이 나오지만 이걸 먹자고 여기서 사냥하는 것보다는 요람에서 경험치와 아이템을 파밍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느꼈습니다. 장점으로는 사냥터가 마을이랑 가깝다는 거였습니다. 덕분에 조금 더 유동적으로 파티를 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기본적으로 레벨이 너무 낮아서 미스를 자주 보았고 특히 변신 예티를 만나면 지옥이었습니다. 맨 처음 말했듯 영상 기준은 오십구 레벨 무자본 spearman입니다. 시청자분들 스펙에 따라서 사냥터의 효율은 천차만별일 수 있습니다. 단순한 비교 영상으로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약! 요람이 제일 무난하고 좋았다.